했고, 여러분의 그 명상 방송이지만 여러분의 마음과 어, 좀 힘든 점이 있더라면 이제 제가 법적으로도 한번 알아봐. 일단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박민지님 사연인데, 근데 이제 지금 집주인과 계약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음,
제가 여자가 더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좀 힘들다고 하는데, 제가 오기 전 세입자와 주인과의 문제로 법정 다툼을 하고 세입자는 빠져나갔고 그 후 세입자가 나가고 제가 그 공간을 사용합니다.
음,
예전 건물이라 낡은 곳도 많고, 근데 처음에 싼 값에 월세를 내어 놓은 걸 사용하고 있, 있는 터라 조금씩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밥 한번 먹자.
어, 조금씩 어, 조금씩 수리해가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해가 바뀌면서 월세를 천정부지로 올린다는 겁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두 배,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고 두 배가 올랐어요.
음, 음,
어, 또 하나의 문제는 낡고 오래된 건물이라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수리할 것이 늘어난다는 건데요. 뭘, 물론 사용하면서 소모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은 저희가 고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비가 많이 내리거나 위층에서 물이 새, 사용하면 저희 가게로 물이 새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음,
저희 가게가 제일 아래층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집주인에게서 수리해달라고 했더니 수도관이 저희 가게 앞으로 지나가는 거 터진 거라 저희 가게 소유이기 때문에 세입자가 수리하기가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처음 월세를 싼 값에 들어온 것이 맞지만 그 부당한 일을 자꾸만 반복적으로 일어나니까 가게를 옮겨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음,
법적으로 해결할 문제가 없을까요?
음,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음. 이게 어, 고민이시겠네요.
네.
이게 이제 세입자들이 아, 사실 이런 문제가 많아요.
네.
어, 많을 수밖에 없지.
아, 네.
왜냐하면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네.
어, 이제 월세를 내고 이제 들어가 있으면
네.
어, 이게 그 계약 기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계약 기간이 끝나면 뭐 다시 그 새로운 곳을 가서 나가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면 어, 그 기존하고는 좀 다른 조건, 그러니까 뭐 이 그 상가 주인 입장에서는 좀 더 돈을 많이 받고 어, 이제 그 임대차를 하고 싶은, 그러니까 월세를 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이 세입자 입장에서는 뭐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사실은 어, 이, 이 임대인, 그 뭐 상가 주인한테 마음대로 뭐 이렇게 뭘 부탁을 하거나 요청을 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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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네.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니까 뭐 비도 새고 가끔 물도 들어오고 원래대로는, 원래대로 하면 이런 것들은 그, 이 임대인이 다 고쳐주고 수리를 해줘야 돼요.
예, 예. 아, 원래는요?
음, 그러니까 임대차라는 게 즉 이렇게 새 들어가서 산다는 것 자체가 원칙이 그 집주인도 마찬가지고 이 상가 주인도 마찬가지고, 음, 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상가는 또 장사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택 같은 경우는 뭐 물 새거나 뭐 타일이 이상하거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 수리를 해줘야 되지.
네. 그렇겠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문제들이 있으면 수리를 해주고, 지금, 어, 이, 우리 말씀하신 분, 상담자분처럼 뭐 물이 새거나 그런 것들은 당연히 고쳐주고, 뭐 보일러 같은 것도 수리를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예. 예. 예.
아, 아까 말한 것처럼 이, 그, 이 세입자가 아무래도 좀 약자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음, 이게 다시 갱신 안 해주면 어떡하나, 뭐 월세를 많이 올리면 어떡하나, 이런 것 때문에 이거를 직접, 어, 직접 자기가 이런 거를 이제 하게 되는데, 어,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하지만, 어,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어, 자기가 스스로 고치고 이러고 있는 중인데, 이거를 법적으로는 해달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 그, 이 상가 주인, 점포 주인이 이런 걸 안 해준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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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해달라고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소송하기가 또 쉽지가 않죠.
아, 소송을, 아,
일반인 입장에서는 만만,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법원에 간다는 <laughs> 것도 그렇고, 본인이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예, 본인이 이, 뭐 어떻게 직접 할 수가 없으니까, 뭐 결국 뭐 이 그 법률 전문가, 뭐 법무사나 변호사나 그런 분들의 이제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어, 그런 도움을 받으려면 또 비용이 들고, 그렇지.
예. 예. 음, 네. 비용이 들죠.
그리고 이제 비용을 들여서 뭔가 이 결론을 얻는다 해도 또 그게 그렇게 크게 이 어떤 그 이득이 되는 경우는 또 아닐 수도 있어.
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제 보일러를 고친다거나 물을 샌, 이 새는 걸 고친다거나 하는 걸 이제 수리를 하다 보면 그게 뭐 당장 돈은 드는 거지만 그게 뭐 그렇게 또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거든.
아, 네네. 예.
뭐 몇십만 원 아니면 물론 뭐 그 몇십만 원도 당사 입장에선 큰 돈이고, 또 이게 뭐 일, 이백만 원이 들면 그 일, 이백만 원도 큰 돈인데, 그거를 뭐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해서 재판까지 하면서 이제 재판하려면 또 법원에 돈도 내야 되니까 어, 이런 거 거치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네, 백만 원 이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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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걸 그렇게 다 돈을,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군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게 뭐 법적으로 엄밀히 말하면 그 상가 주인이나 집주인이 어, 그런 부분들, 뭐 물이 지금 샌다거나 하는 부분들은 당연히 고쳐줘야 돼요.
네. 네. 네.
어, 당연히 고쳐줘야 되는데 안 고쳐주면 그거를 강제를 해야 되는데 그 강제하는 건 결국 법원을 통해서밖에 할 수 없고, 이 법원을 통해서 한다는 거는 결국 비용이 드니까 이거를 좀 그 비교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아, 네.
음.
아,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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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 법원의 재판 말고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
조정.
조정.
조정. 그러니까 재판을 청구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 조정을 청구를 하는 거야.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조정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법원에서 이 양쪽, 그러니까 뭐 세입자하고 이 집주인을 부르겠지, 불러서 이 상가주인을 불러가지고, 음, 이러이러한 문제 있다고 하는데 맞느냐.
네. 네. 아.
어, 그 뭐 사진이나 뭐 그런 증거 자료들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리고 뭐 물이 새니까 뭐 위층이건 아래층이건 그런 부분들에 대한 뭐 확인서 같은 거 뭐 한두 장 써줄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그러면 이, 이거 이렇게 새는 거 맞는데 이거는 원래 그 너희 상가 주인이 해주는 게 맞다. 어, 근데 이거를 재판으로 해서 해줄래?
아.
아니면 그냥 이렇게 원만하게 여기서 어? 언제까지 뭐 수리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수리 비용을 일부 주고 뭐 우리 세입자가 직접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뭐 좀 원만하게 해결을 할래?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게 되거든.
네.
음, 그러면 아무래도 비용도 적게 들고, 어, 그리고 직접 타자끼리 가서 어, 여러 가지 형태를 가지고 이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
네. 예. 조정이 좋겠네요. 조정이요. 그쵸?
음, 그렇지.
네.
아무래도 이제 비용이 많이 안 들고, 그런데 그 어떤 이, 이 그 법률 관계, 이 둘 간의 관계는 명백하고, 어, 그런 경우에는 이게 조정을 통해서 하는 게 좋지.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이제 친구한테 돈 빌려주는 경우도 있잖아.
알겠습니다. 예. 예. 친구한테 돈 빌려주는 거 많죠.
음, 근데 이제 못 받고, <laughs> 어, 또 달라고 하기도 뭐하고, 어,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이 뭐 주면 좋은데 또 재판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뭐 친구가 준다고 하는데 또 이게 계속 차일피일 미루고, 어, 또 이제 언제 어떻게 준다는 건지 사실 둘이 얘기도 좀 껄끄러워지고, 그러면 그런 경우에도 법원에 조정 신청을 하면 이제 두 양반 불러다가 법원에서 어, 그 이제 조정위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예. 못 받는 경우가 많죠. 예. 음. 음. 네네. 그렇겠죠. 예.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뭐 얼마 갚을 거 있는 건 확실하니까 이거를 그러면 나눠서, 응?
아. 네.
음, 몇 개월에 나눠서 이렇게 좀 갚고 대신 그 이자는 받지 마라.
아.
아, 뭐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을 한다거나.
아. 예. 그런
음, 그러니까 이제 법원의 이제 조정 절차를 이용하는 것도 사실은 어, 현명한 방법 중에 하나니까, 음,
조정하게 되면은 비용은 따로 들지 않습니까? 조정하는 건요?
조정 신청 자체에 이제 비용이 드는데 그렇게 그건 얼마 안 들어. 한 몇만 원 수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 몇만 원.
음, 몇만 원 수준밖에 안 들고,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일을 해주는 거니까 당연히 법원에서도 이제 일정한 수수료를 받는데 재판에 비해서는 아주 낮고, 그리고 이게 그 지금 다투는 그 비용 자체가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보일러 수리라든가 뭐 이런, 어, 그렇지, 물 새는 거에 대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수리비 자체가 사실은 뭐 그렇게 뭐 막 몇 천만 원 뭐 그렇게 가진 않을 거고 많아야지 뭐 일, 이백만 원 정도일 거니까 그러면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조정 비용이 정해지는데 그럼 몇만 원 수준밖에 안 되니까 어, 좀 뭐 적은 비용으로 어, 법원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지.
예. 예. 네. 물, 뭐 수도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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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네. 예. 근데 보면 사실 예, 예. 근데 예, 그렇게 사 그렇게 되면은 주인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게 직접 만나서 이게 이제 싸우면서 한다기보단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이 문자 보내주신, 사연 보내주신 그 세입자분이 어, 이 내 말이 맞다.
예. 예. 예, 예.
내가 뭐 변호사하고도 상담을 해봤고 했는데 당신이 고쳐주는 게 맞다고 한다.
음. 네.
그리고 뭐 법전에도 그렇게 나왔다.
예.
판례도 그렇다. 그렇게 직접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럼 오히려 사이가 또 나빠질 수도 있거든.
근데 지금 그렇게 말 조정했는데 수리비가 집이 집주인이 부담한 만큼 내년에도 월세를 더 올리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또.
음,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수리비는 이제 수리대로 어? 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네.
어, 그러면 그 이제 상가 주인, 가게 주인이 어, 어, 이, 그래, 알았어.
네.
내 일단 수리비는 해줄게.
그렇죠.
그 대신 이제 요번에 그, 어, 이 만기가 되면, 어, 만기가 되면은 내가, 어, 이제 그 월세는 대폭, 대폭 올릴 거야.
이게 참, 에, 맞다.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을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야, 참, 참 애매하네요, 이게.
음, 근데 그러면 그걸 이제 마음껏 올릴 수 있느냐?
예, 참, 네. 음,
그렇진 않아. 어, 이거는 그러니까 그 이 차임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월세는 일 년에 이제 한 번밖에 올릴 수 없고, 어, 일 년에 한 번 되는데 올리더라도 그게, 어, 구 퍼센트 이상은 못 올려.
음, 네. 예. 일 년에 한 번, 예. 구 퍼센트, 일 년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음, 구 퍼센트 이상은 못 올려.
예.
물론 이제 매년 구 퍼센트씩 올리면은 그것도 좀 부당할 수 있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법에서 그 상한을 정해놨어.
예.
일 년에 구 퍼센트 이상은 못 올린다. 이 상가 같은 경우에.
네. 예.
어, 그렇게 이제 상한은 정해놨고, 다만 그 아래에서, 안에서 이제 서로 조율을 하는 거야.
네.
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
이것도 예를 들어서 그 상가 그 주인이, 어, 매년 구 퍼센트씩 올려.
네. 예.
어, 그러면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좀 부당하거나 억울하거나 뭐 그럴 수 있잖아.
예.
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아니야. 이게 구 퍼센트가 상한이고 그 안에서 그 여러 가지 사정을 가지고 이제 그 협의를 해서 정하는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뭐 물가의 상승 수준이나 그 다음에 어 그렇지.
네. 그렇겠죠. 예.
그 다음에 그동안 뭐 차임이 월세가 밀린 게 있다 있는지 뭐 이 그곳에서 임차인이 뭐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어?
음.
등등. 그다음에 그 건물의 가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사실은 고려해서 그 정하는 건데, 근데 그 당사자들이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정하기는 어렵잖아.
아, 예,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원에 조정 신청을 하면 돼.
예. 예. 지금 저기, 지금 변호사, 예, 예.
법원에, 음, 법원에 이것도, 어, 이 지금 이 상가 주인이 뭐 구 퍼센트까지 올리려고 하는데, 어, 이 지금 이게 내가 그, 그동안 이렇게 번 돈도, 그러니까 매월 이제 매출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매출도 이게 뭐 별로 변동도 없고, 어, 뭐 이 사실은 그러면서 이 상가 가치는 그다지 뭐 높아지지도 않고, 그러니 이거는 뭐 몇 프로만 올리는 게 좀 맞을 것 같다.
네네. 네네.
그러면서 이것도 조정 신청을 하면 이것도 역시 조정위원이 조정을 해줘.
네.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